안녕하세요. 미드미TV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충주시 신니면에 위치하며 중원산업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해당 토지는 주변 시세에 비해 절반가량 저렴한 가격이며 투자 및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토지에 접해 있는 도로의 폭은 4m로 승용차, SUV 등의 차량은 불편함 없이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로 10분 정도 소요되며 버스 탑승 시 서충주 신도시 및 충주 시내까지 이동이 편리합니다. 그럼 오늘의 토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충주시 신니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은 4126제곱미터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4m 도로변에 접하고 있으며 해당 토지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각각 40%와 100%이므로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중원산업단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 IC까지 차량으로 15분 정도 소요되어 공장이나 창고 부지로도 적합하며 투자 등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가장 궁금하실 매매가는 아주 저렴한 1억 8,800만원으로 주변 시세의 거의 절반 가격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상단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미드미TV입니다. 감사합니다.